닉네임 바꾼 이유가 뭐야? 하도 운이 없는 것 같아서 팀운이 미신이겠지 했지만 뭔가 너무 그 아이디 쓰는 대로 팀운이 없는 거야, 몇 달 동안. 그래서 닉을 바꿨는데 닉을 바꾼 이후에 거짓말처럼 <laughs> 거짓말처럼 예? 이때 바꿨거든요? 야스오판하고 아, 나 닉이 진짜 닉네임 때문인가? 이거 너무 심한데? 그래가지고 이제 야스오하고 딱 닉을 바꾸고 딱 시작했는데 <laughs> 이런 세상에 어 그런 게 진짜 있는 듯이 우연의 일치겠지만 갑자기 육 연승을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개 못한 판도 이겨버려.
윤태준님 감사합니다.
아니 심지어 개 못한 판도 버스를 타서 이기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해물님 정글 세주해보셨나요?
예, 마법처럼. 태준씨 고맙습니다. 정글 세주 해봤냐고요? 예, 해보긴 했는데 왜 그러시죠? 일단 제가 이번 판이 골드로 가는 아주 소중한 판이어서 소중히 아껴온 세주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가 가진 미니까노지 그
태준씨 그런데 왜 그러시죠? 어떻게 이렇게 또 우연히 또 예? 제가 할 픽과 세준씨가 또 물어본 예? 캐릭이 일맥상통할 수 있겠습니까? 태준씨 무슨 일이시죠? 어, 아, 미션 안 주셔도 상관없어. 나는 어차피 세주로 하려고 했으니까 후회는 없습니다. 태준씨 그런데 무슨 일이시죠? 예? 태준씨?
슈퍼챗 십만원 감사합니다.
하하! 아니 태준님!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미션도 아니고 아 그냥 주신다고요?
그냥요.
<laughs> 아 태준씨! 이런 세상에 태준씨 고맙습니다. 태준씨께서 태준 태세문단 세계 성현지 명한 고맙습니다. 우리 태준씨께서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저에게 구세주를 내려주시니 이 구세주로 골드로 가겠습니다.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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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로 가자 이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뭔가 느낌이 좋다. 뭔가 나 세주 할 생각이 솔직히 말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세주 승률이 되게 높아요 항상. 왜냐면 세주가 진짜 좋은 캐릭이잖아. 근데 솔직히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잘 안 하거든요 제가. 그런데 갑자기 태준님이 세주아니 좋아하세요? 딱 이렇게 딱 말씀을 해주셨을 때부터 뭔가 구세주가 온 것처럼 어? 세주하면 왠지 이길 것 같은 그런 확신이 들었다랄까? 뭔가 느낌이 좋아. 저쪽에 갱이 람머스지. 나는 잡을 사람이 없고. 가자. 나이스. 오케이. 이 사람 이거 풀 없어. 오케이. 나이스. 개구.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육 레벨. 아 저 너무 센. 저 Q를 한번 빼야 되거든요 저거.
어! 아파! 딸기 주스! 어! 아, 다리 진짜 세다. 또 가야 될 것 같아. 이렐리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이기면 소소하지만 삼만 추.
아, 어깅씨 도전! 아, 야, 이거 저 안 되나? 궁 없나? 아, 궁이 없네, 까비. 죽음에 죽음을, 오, 잠깐만. 이거? 설마 카이사가? 오? 까비. 어, 근데 카이사가 궁도 없는데 어떻게 잡아? 카이사님, 어, 로밍을, 어, 이 사람 골드 승격전인가? 어? 저도 승격전 때만 저런 플레이 하거든요? 어, 진짜 중요한 판일 때. 어, 이 사람 가던 길을 멈추고 지금도 동선 낭비인데 이걸 도와준다? 씨에스 안 먹고 원딜이? 서포터도 아니고 이분 승격전인가? 잠깐만, 육백. 오케이. 얼음! 여러분! 좋아! <laughs> 개그! 살았다. 아, 살았다. 이정재 씨의 그 게임에 임했던 단호한 마음을 제가 똑같이 먹어보았어요. 그러니까 사라지더군요. 이게 진짜 탱커를, 탱커를 했으니까 살았지. 탱커 아니었으면 어 나는 차가운 땅에 몸을 누였을 거야. 정말 다행이다. 멜님이 진짜 잘, 잘하시는 분이라 다행이야. 그거 아니었으면 정말 불안했을 거야. 다리우스가 지금 흥하고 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저 친구도 괜찮아. bottom이 지는 경우에 막 서로 싸우고 둘 중 한 분이 좀 성격이 조금 안 좋은 경우에는 불안한데 지금 이 경우에는 괜찮아. 어?
어깅님 미션 받고 게임 이기면 삼만 지시면 제가 삼만.
아이, 태준씨!
이기던 지던 긍정롤 기억어.
태준씨가 보태준 바로 그 미션 도전! 이겨도 이득 져도 이득인 상황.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카이사한테 갈게요. 은혜 갚겠습니다. 다리 온다. 할만해? 궁극기 써봐 친구야. 자, 피 한번 빼야 돼. 얼음! 잘 빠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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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빨리! 그렇지! 어! 휴! 어! 한 방 맞아봐서 얼마나 아플지 미리 알았지. 나이스. 어, 다행입니다. 아까 맞아봐서 다행이야. 어? 아까 맞아봐서 세 명을 너희가 네가 어떻게 감당할 건데? 이러고 어 그냥 막 그냥 쳐들어가는 마인드였으면 나는 지금 죽었을 것이야. 강철 심장 좋습니다. 심장이 튼튼해졌고요. 탱커는 자고로 심장이 튼튼해야지. 가자.
가자. 나이스! 얼려! 강타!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라칸씨가 많이 아프니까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딴 사실을 꿈에도, 근데 나도 그냥 이건 싸워야 돼. 시간을 끌어. 그렇지. 차라리 잘 됐다. 그렇지. 얼음. 얼음. 하하하하하. 그렇지. 자이라가 올 줄 알았는데 오다가 발을 접질렸나? 통 소식이 안 들리네. 자이라님 오는 거 아니었어요? 예? 천이백 원? 갈게요. 갈게요. 간다. 간다. 알았어. 빨리 갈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최대한 빨리 갈게. 어딨어? 이거 어딨어? 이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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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아니야 미안하다. 엉덩이가 아파도 내가 지금 바빠서 어쩔 수 없어. 달려 이 녀석. 엉덩이에 불나도 달려. 미안하다. 다시 내가 너에게 채찍을 들 줄 몰랐는데 소중한 나의 파트너 세주아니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다. 고생했다. 자식이 그렇게 급하지도 않으면서 어? 괜히 나의 포로리, 이거 이름 포로리였나? 포로리 엉덩이만 빨개졌네 이 자식이. 어? 야, 라칸 올라왔으니까 이거 쇼맨십으로 바로 해야겠는데? 서포터가 올라오면 헛걸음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령을 해야 돼. 뒤에서 뒤에서 눈알 때리셈. 어두일미라 하죠. 눈알 먹으셈. 님은 멀리서 오셨으니 대접함. 오케이. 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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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셈. 그렇지. 와, 좋은 소식. 다리우스 이김. 마지막은 내가. 그렇지. 어, 아니! 아니! 아, 다 처먹, 아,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오케이. 멀리서 또 오셨으니까. 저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그래, 내가 이 정도 또 양보 또, 어, 이 정도 양보 못할 소냐. 오케이. 아, 그러니까 제가 말을 오해했나 보다. 나, 나는 그냥 눈알 때리라고 한 건데, 눈알을 먹으라는 줄, 이게 이름이 또 전령의 눈이어가지고 이걸 먹으라는 줄 알았나 봐. 아, 그랬구나. 이걸 먹으라는 줄 이해했구나. 아닌데. 나는 그냥 눈알 때리라고 한 건데 눈알을 대접한다고 해가지고 먹, 아, 그랬구나. 내가 오해하게 만들었네. 이봐! 된장씨! 된장남! 된장남! 얼음! 어! 다른 걸 봤다. 어, 우리가 각기 다른 걸 봤어. 이런 세상에 마상에.
좋아. 이거 스틸 당한다. 게임 접겠습니다. 휴. 겸손한 생각은 아니었나 솔직히 고민했어요. 와, 공 대박 났다. 일단 식물부터. 나이스. 이렐리아, 이렐리아 봐라. 얼음 나이스. 좋아, 가자 이렐씨. <laughs> 아, 무슨 축구공이 저렇게 방향전환을 잘해. 잘 먹었고 수고하세요. 오케이. 제발. 그렇지 개구. 그렇지. 얼리고. 그렇지. 얼리고 얼리고. 그렇지. 개구. 좋아. 대승이구만. <laughs> 몸빵 해줘야 돼. 어머해. 나이스. 아! 아! 이래씨! 이래씨! 어찌 그렇게 허접탱이처럼 돌아가셨습니까? 차라리 내가 어머 안 하고. 어머해 어머해! 안 돼! <laughs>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왜 다 죽음을 맞이한단 말인가? 어? 아니. 일로와 일로와. 아. 아. 근데 어, 개이득이다 이거. 늘어지게 해줄게. 자, 자 라칸 떠 오고. 그렇지. 좋아. 오호 오호. 얼음. 저거 묶는 거 없을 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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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시간을 많이 벌긴 했는데. 뭐야? 아, 그냥 용 좀 오지 왜 무리해서 레드를 처먹노? 뭐? 왜 레드를 처먹냐고? 뭐? 말을 또 저따위로 해? 내가 승격전이라고, 골드 승격전이라고! 승격전 아닐 때는 안 참다가 승격전이라고 참을 줄 알아? 어? 승격전이라고 참으면 그냥 내 승격만 더러워지는 거야. 어? 자식이, 개자식. 죽고 싶냐? 꺼져버려! 자식이, 성격 건들지 마라. 어? 나 무서운 사람이야. 이제 안 건들겠지. 혼내줬습니다. 더 이상 저를 건들지 못하게요.
야, 이거 빠지자. 우리 용가리 먹었으니까 개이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다리우스가 역시 무섭네요. 다리우스가 제법 무서워. 야, 저거 잠깐만 나와주셔야 되는데. 어, 어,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거 저, 저, 잊어, 잊어버려, 잊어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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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아니야! 내줘야 돼, 내줘야 돼! 내줘야 돼, 내줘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져, 빠져!
적이 학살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개 같은! 아, 게임 끝나는 건 아니지? 아니! 아, 친구들! 아, 게임 끝난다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막을 수 있지! 제발 너에게 달려있다! 가이사님! 제발요, 가이사님! 오징어 피자씨! 나랑, 아, 전 해물파전입니다! 오징어 피자씨! 우리 친척이에요! 제발! 피자씨, 제발! 조금만 버티셈! 피자씨, 조금만! 조금만 버티셈! 오케이! 아, 아, 님들! 멜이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이면 우리 못 이깁니다. 잘해보죠. 잘리지 마시고 멜 있을 때만 합시다. 오케이, 멜님도 위로하면서 팀원들을 좀 다독여야 돼요. 자, 가자. 그렇지, 스트라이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그렇지! 얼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한 분은 집 가셔야 되는데. 매일 집, 일일 일로. 멜은 집 가고. 그렇지, 우리, 우리 둘이 이거 먹어. 좋아! 업무 분담 지리고! 와, 개빨라! 오호! 개빨라! Good! 저 뭐야? 저 다리우스 저 뭐야? 저 무리한다! 얼음! 얼음을 먹으셔야 합니다! 이제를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왜, 왜 아무도 없어? 아니, 뭐야, 이렐리아 밀고 있었어? 아니!
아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잠깐만. 어, 어, 어 오히려 어, 어 좋은데? 집 못 가게. 라카시 집 못 가게. 머리 머리 끄댕이 잡아. 머리 그렇지 그렇지.
탑을 파괴.
머리 끄댕이 잡아. 머리 끄댕이 모발 모발 이식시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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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댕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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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끄댕이 잡아. 머리 메시 메시 그렇지 좋아. 끝내버려 제발.
아군이
아 까비. 아 깨비 저것만 머리끄댕이 잡았어. 나이스. 쌍둥이 타워 개굿. 아 너무 아깝다. 저 이즈리얼 딱 머리통만 잡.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라스였으면 저 잡았을 텐데. 제라스였으면 말렸을 텐데 아쉽네. 아 근데 좋습니다. 지금 또 역전 역전의 발판을 만들었어요. 오케이. 용의 영혼 지렸고 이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제발 무리하지 마 제발. 멜 와야 돼 멜 와야 돼.
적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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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자이라 이라 이라. 그렇지. 이거 이거 내가 내가 따라갈게. 얘 나 얘, 얘 나 못 피해. 일로와 일로와 느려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네가 왔다 갔다 하면 얼음. 좋아 나에게 그대로. 자식 네가 어쩔 건데. 난 탱커인데 임마. 난 탱커고 넌 원딜이야. 오케이 그 나이스. 가자 지지 골드로 갑니다. 태준씨께서 추천해주신 세주로 저의 구세주가 될 줄 알았습니다. 아 골드 사 랭크로 드디어 승급에 성공했습니다. 개구 괴물파전에서 혓바닥 챌린저로 아이디 바꾸자마자 못 이길 판도 이기고 이길 판도 이기며 칠 연승으로 파죽지세. 나 이거 어 이거 몇 개월 동안 골드 못 가는 게 말이 돼? 그래 사람들이 닉네임이 닉네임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고. 그래 나도 왠지 그런 거 같아. 그래 한번 바꿔볼까? 아 근데 미신인데 내가 이런 거 믿, 믿어서 되나? 바꾸자마자 파죽의 칠 연승으로 골드에 안착을 했습니다. 나이스 개구 태준씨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골드 축하요.
고맙습니다.
골드 골드 골드.
아이고 여깅씨 하하 미션비는 삼 위였는데 너무 기뻐서 오라시며 아이 고맙습니다.
세줄라가 저도 기뻐서 오로드립니다.